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김민재 선수의 에스에스씨 나폴리와 에이씨 밀란 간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아 칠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상대한 에이씨 밀란은 지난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아에서 이십육 승 팔 무 사 패로 리그 우승을 차지했던 이탈리아 챔피언으로서 올 시즌에도 현재까지 사 승 이 무 영 패를 기록, 나폴리와는 거의 대등하거나 그 이상의 전력을 가진 팀이라고 할 수 있었고, 그동안 라치오, 피오렌티나 등을 상대했던 김민재 선수로서는 이탈리아 이적 후 리그에서 가장 강한 상대를 만나게 되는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알렉스 메레 골키퍼, 지오바니 디 로렌초, 아미르 라마니, 김민재, 마리오 후이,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마테오 폴리타노, 지아코모 라스파도리, 흐비차 흐바라츠켈리아까지 최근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빅토 오시멘 선수의 자리에 최근 두 경기 연속골을 넣으면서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라스파도리 선수가 대체되었고, 그 외의 선수들은 완전히 스팔레티 감독이 주전 선수로 채택 중인 라인업 그대로를 들고 나오면서 최전력으로 에이씨 밀란을 상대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 밀란에서는 오늘 경기 김민재 선수를 상대할 공격수로서 다양한 B클럽에서 많은 경험을 쌓았던 올리비에 지루 선수가 채택되었고, 올리비에 지루 선수는 루카 요비치나 치로 이모빌레에 비해서 신체 조건도 좋고 경험도 많은 선수인 만큼 김민재 선수에게는 또 한 번의 시험 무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는 전반전 초반부터 에이씨 밀란을 상대로 볼 점유율 면에서는 그렇게 밀리지 않았지만 중원에서 에이씨 밀란의 압박을 벗어나는데 크게 어려움을 겪으면서 비등한 볼 점유율을 가지고도 수비 라인 자체는 거의 내려가서 올라오지 못하는, 반대로 에이씨 밀란이 라인을 상당히 끌어올리면서 맹공을 가하는 등 나폴리로서는 상당히 버거운 경기를 펼쳤는데요. 오늘 경기는 전반전 내용 자체가 에이씨 밀란이 상당히 우세한 경기였기 때문에 나폴리 수비진의 집중력이 매우 중요했다고 할 수 있는데, 김민재 선수는 올리비에 지루라는 강한 파워를 지닌 공격수를 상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대일 경합 상황에서 거의 압도하는 정말 미친 수비력을 보였고, 많은 에이씨 밀란의 찬스를 무산시키면서 하프타임을 무실점으로 끌고 가는데 엄청난 기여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나폴리는 후반전 초반 조자 메시 흐바라첼리아 선수가 개인기를 통해 박스 안에서 파울을 유도해냈고, 이를 마테오 폴리타노 선수가 피케이를 성공시키면서 나폴리가 일 대 영으로 리드를 잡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나폴리는 후반전 육십구 분 올리비에 지루 선수의 순간적인 움직임에 의해 프리찬스를 허용하면서 실점을 내줬는데, 구 분 뒤 나폴리는 다시 지오바니 시메오네 선수가 마리오 후이 선수의 크로스를 이어받아 강력한 헤더골을 터뜨리면서 나폴리는 에이씨 밀란 원정이라는 정말 쉽지 않은 경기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귀중한 승점 삼 점을 따냈고, 이탈리아 세리에아 일 위 자리에 이름을 올리게 되면서 스쿠데토 도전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태클 삼 회, 상대 볼탈취 이 회, 클리어링은 무려 십일 회, 슈팅 블로킹 사 회 등 단순 스탯만으로도 충분히 위압감이 느껴질 만한 활약을 펼쳤지만 실제 경기 내에서도 실점을 막아내는 결정적인 saving을 수차례나 해내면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는 정말 미쳐버린 활약을 다시 한번 펼쳤는데요. 물론 경험 많은 올리비에 지루 선수가 중간중간 영리한 움직임으로 김민재 선수를 한 두 번 정도 따돌리기도 했었지만 경합 상황에서는 김민재 선수가 올리비에 지루 선수에게 거의 단 한순간도 지지 않았고 대인 방어 능력에 있어서는 역시 오늘도 씹어먹었다는 표현을 사용해도 될 정도의 정말 엄청난 활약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나폴리와 AC밀란 간의 이탈리아 세리에아 경기에 대한 나폴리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나폴리의 전반전 경기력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공을 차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다. 나폴리는 중원에서 세 번 이상의 패스가 돌아가지 않으면서 필드를 장악하지 못했다. 나폴리는 더 많은 스피드를 필요로 하고 롱볼을 줄여야 한다. 상대의 압박을 뛰어넘어야만 득점을 할 수가 있다. 마리오 후이를 벤치로 좀 보낼 순 없을까? 전반전 최고의 선수가 수비수인 김민재, 골키퍼인 알렉스 메렛이라는 건 아마도 무언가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뜻이다. 우리는 후반전의 사고방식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경기에서 패배하게 될 것이다. 김민재의 또 다른 클래스 있는 퍼포먼스다. 그는 주머니에 올리비에 지루와 모든 것을 가지고 놀고 있다. 스팔레티 감독이 마테오 폴리타노를 로사노 대신 제르빈으로 교체한 이유가 참 미스테리다. 제르빈에게는 미안하지만 그는 팀에 혼란을 일으키고 있다. 와, 진짜 소름 돋는다. 나폴리 사람인 것이 정말 자랑스럽다. 포르자 나폴리, 위대한 나폴리. 오늘 경기 승리는 무한한 기쁨이야. 너무너무 사랑한다 나폴리. 난 지금 울고 있어. 그것은 투쟁이었고 거대한 승리였다. 알렉스 메렛 키퍼는 세 번의 엄청난 세이브를 만들어냈고 팀을 구해냈다. 그의 모든 기술, 제스처를 얕잡아보는 무능한 사람들은 그저 운이라고 말하겠지만 이것은 기술이고 재능이고 퀄리티였다. 등등 많은 나폴리 팬들이 오늘 경기 승리에 대해 크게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김민재 선수의 활약도 칭찬했습니다. 정말 김민재 선수와 나폴리 올 시즌 기세가 정말 하늘을 찌를 듯하고 올 시즌 아홉 경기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는 정말 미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는 나폴리가 사실 경기 내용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밀렸던 경기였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의 수비력은 나폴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활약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